안녕하세요. 브라운슈퍼입니다. 오늘은 제가 나쁜 소식 한 가지, 좋은 소식 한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. 아, 진짜 나쁜 소식이 너무 안 좋아요. 제가 일단은 뭐부터 말해드리면 좋을까? 나쁜 소식부터 말씀해드릴게요. 나쁜 소식은요, 제가 이제 원래 제가 액괴 만드는 걸 안 올렸잖아요. 근데 어머니, 아버지께서 화면 흔들렸죠? 죄송하고요. 네, 아버지께서 반대를 하셨어요. <laughs> 반대를 하셔가지고 제가 못 만들 수 있는데, 그래도 제가 혹시나 될 때, 혹시 아버지가 뭐 해외로 출장을 가거나 할 때는 진짜 제가 만들도록 할 거예요. 진짜 제가 그 영상 올리고 싶었는데 일단 아버지 늦게 들어오실 때 빨리 찍고 하도록 그렇게 몰래라도 해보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. 지금 제가 거치대가 없어요. 근데 내일 운 좋으면 내일 살 수 있는데 아마도 내일 살 거예요. 내일 저희 가족끼리 나가가지고 어머니가 사준댔거든요. 약속을 지켜가지고 제가 그래서 내일 할 거예요. 지금은 뭘로 쓰고 있냐면 요걸로 쓰고 있어요. <laughs> 지금 제가 이런 걸 공개하네요. 이게 선풍기인데 그 빠니풍선님께서, 아, 빠니풍선님이란다. 뷰티풀님께서 제 생일 선물로 예전에 주신 건데 이걸로 쓰고 있어요. 이거를 누르면 그러고 그럼 더 세져요, 바람이. 선풍기고 요거는 여기 요쪽 거를 누르면요. 화면 흔들리는 점 죄송합니다. 거치대가 없어서 지금 손에 들고 있어요. 가면 이렇게 불빛이 나온답니다. 여기는 안 나와요. 이제 많이 늙었어. 근데 저는 그런 데 안 쓰고 그냥 이렇게 딱 세워놔요. 딱 이렇게 딱 세워놓으면 딱 멈추잖아요. 신기하죠? 아, 신기한 것보다는 좀 제가 원래는 아니요. 죄송합니다. 제가 그래서 거치대를 딱 사면 진짜 딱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액괴 만들려고 거치를 산 거거든요. 네, 그럼 지금까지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 마치도록 하겠고요. 그럼 안녕. 슈퍼브라운 다른 분들께도 많이 많이 소개해주세요.